이어서 <clears throat> 이백구십칠 번 이차함수 y는 ax 제곱 플러스 일의 그래프에 접하고 직선 y는 사엑스 마이너스 오와 평행인 직선. 그러면 기울기 사면 되겠네요. 그죠? 근데 엥? 아, y는 mx 플러스 삼이다. 그러면 y절편 달라도 된다. 평행하면 뭐가 같다? 기울기가 같다. 따라서 우리가 찾고자 하는 직선은 y는 사엑스 플러스 삼이니까 m이 사입니다는 구했네요. 자, 근데 접한다. 접한다. 요 직선이 요 이차함수 포물선과 접한다. 따라서 한 점에서 만난다. Y값이 서로 같은 점이 하나 존재한다. 따라서 우변이 같은 x값이 하나 있다. Ax 제곱 플러스 일이 사엑스 플러스 삼이랑 같을 수 있다. Ax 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마이너스 이는 영. 우변에 있는 거 좌변으로 다 이항한 거죠. 그러면 이차항의 계수를 모르니까 판별식이 가장 빠르겠네요. 이차항의 계수를 A, 일차항의 계수를 B, 상수항을 C라고 놨을 때 판별식 D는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고 이차항의 계수가 이렇게, 일차항의 계수가 이렇게 이의 배수면 사분의 D 판별식을 쓸 수 있다. 이분의 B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요. 따라서 마이너스 사를 이로 나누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를 제곱하면 사, 마이너스의 a가 원래 a네요. C는 마이너스 이네요. 얘가 한 점에서 만난다 그랬으니까 판별식이 영이어야 된다. 판별식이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불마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여기에 해당하는 근호 안의 값이고, 근호 안의 값이 영이어야 중복된 근이 생긴다. 근호 안의 값이 양수면 플러스 양수 마이너스 양수, 그래서 서로 다른 두 실근이 생기고, 근호 안의 값이 음수면, 근호 안의 음수면 우리는 허근을 갖는다라고 한다.
요 식을 만족하려면 사에서 사 빼야죠. A는 마이너스 이다. 그죠? 그래서 A가 마이너스 이, M은 사. 제곱의 합을 구하라 그랬네요. A제곱 더하기 M의 제곱은 마이너스 이의 제곱은 사, M의 제곱은 십육, 답은 이십이다. 이렇게 구해주면 되겠다. 직선에서 평행하다는 말은 기울기가 같다는 말이다. 기울기는 일 차 항의 계수다. 그런 것도 까먹었으면 안 된다. 이백구십팔. 스텝 일 마지막 문제. 이차 함수 y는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삼 에이 마이너스 일의 그래프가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사와도 접하고 y는 오엑스 플러스 칠과도 접한다. 아래로 볼록한 요런 직선이, 아니, 포물선이 있는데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 직선과도 접하고 기울기가 플러스 오인 직선과도 접한다. 뭐 이런 거 가능하죠. 그치? 그때 a 값만 구해라. 음, 구하면 되겠죠. 얘네들은 고정된 직선이네요. 그죠? 이렇게 우리가 어떤 두 직선이 이렇게 고정돼 있어요. 그랬을 때 이렇게 이차항의 계수 일인 이런 그릇을 이렇게 옮겨볼 수 있잖아요. 그러다 보면 딱 여기에 걸려서 안 멈추는 그 타이밍이 생겨요. 그런 걸 우리가 찾고 있는 거다. 그러면 역시 이렇게 한번 풀고 이렇게 한번 풀면 되겠지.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삼 에이 마이너스 일이 마이너스 x 플러스 사와 같습니다. X제곱 플러스 a 마이너스 x 넘어오면 플러스 x니까 플러스 사 넘어오면 마이너스 사니까 이렇게 되고 판별식이 영이다. 판별식이 영이다. A 플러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a 일이니까 생략. 이렇게 식을 하나 세우고 a에 대한 이차 방정식이네요. 전개하면 a제곱 플러스 이 에이 플러스 일, 삼, 사, 십이, 사, 오, 이십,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A제곱 마이너스 십 에이 플러스 이십일은 영, 삼, 칠에 이십일, 둘 다 마이너스. 그래서 첫 번째 조건을 만족하는 a 값이 삼 또는 칠이네요. 그러면 두 번째 조건도 풀어봐야죠. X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삼 에이 마이너스 일이 오 엑스 플러스 칠과 같다. X제곱 플러스 a 마이너스 오 엑스 플러스 a 삼 에이 마이너스 팔은 영. 우변 좌변으로 이항해서 정리한 거 또 똑같이 판별식 a 마이너스 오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접한다 그랬으니까 는 영이다, 그죠? 전개하면 a제곱 마이너스 십 에이 플러스 이십오, 사, 삼, 십이 에이, 사, 팔, 삼십이. 그러면 a제곱 마이너스 이십이 에이 더하면 오십칠 곱해서 오십칠이 되는 수, 삼 곱하기 십구, 그냥 이거네요. 삼 곱하기 십구, 둘 다 마이너스. 이게 삼 곱하기 십구인 거 어떻게 빨리 찾아? 오십칠이 육십보다 삼 작아, 그지? 육십도 삼의 배수, 오십칠도 삼의 배수인 거 바로 찾을 수 있어요. 그래서 a가 삼 또는 십구, 아까 앞에서 삼 또는 칠 구했고 여기서 삼 또는 십구 구했으니까 동시에 만족하려면 a는 삼이어야 합니다. 그래서 완성되겠다.